오늘은 미국은 Veterans Day입니다. 휴일인데요. 네, 증권 개장은 하고요. 채권 시장은 쉽니다. 네, 오늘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서 네, 오늘 그걸로 아마 아이템을 할 것 같고, 지금은 주유엔 대표부에 한국 대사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어떤 목소리일지 궁금한데요. 일단 오늘 Veterans Day는 이제 Memorial Day하고는 다른데요. Memorial Day는 우리나라 현충일 같은 거죠. 그래서 전몰 군경을 위한 그런 날이고, 오늘은 이제 재향군인, 고향으로 돌아온 군인들을 위한 네, 그런 날이라서 오늘 휴일인데, 미국은 그런 거 보면 참 베테랑들에 대한 이런 예우가 남다른 것 같고, 우리나라도 이제 보훈부를 만들어서 점점 강화하고 있긴 한데 본받을 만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